안녕하세요. 쫑이쌤입니다. 오늘은 아주 귀여운 동물 지갑을 접어보려고 해요. 귀여운 다람쥐 여기 안에다가 직업 지갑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이건 색종이로 접어서 작지만 삼십 센티미터 종이로 접으시면 직접 돈을 넣어서 지갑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준비물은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, 조그만 색종이 한 장, 가위, 풀, 펜이 필요해요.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. 편 다음에 중심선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. 뒤로 돌려서 네모를 접어주세요. 다시 펴주세요. 그리고 중심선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. 네 군데의 모서리를 조금씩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풀로 붙여주세요. 하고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. 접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주머니가 나오도록 접어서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는 요 작은 색종이를 다람쥐 모양을 만들 거예요. 귀 모양을 오려줄게요. 끝에 부분 세모로 접어주시고 양옆을 조금만 오려줄게요. 끝부분을 조금 풀칠해서 앞주머니에 붙여주세요. 그런 다음 눈을 그려볼게요.
이렇게 하면 다람쥐 지갑이 완성이 됐어요. 또 다른 동물 친구들도 만들어 볼게요. 토끼, 강아지, 돼지, 곰돌이푸. 친구들도 예쁘게 여러 가지 동물 모양으로 지갑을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. 돈을 넣을 수 있는 지갑을 만들려면 삼십 센티미터 종이로 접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 할게요. 안녕.